바로 있습니다.
아, 알아가세요?
외질이 같이 해달랴.
왜 저러노?
안녕하세요. 철구네요.
뭐, 그저기요.
하나도 안 비슷하고요. 어, 개새끼요.
뭐, 그, 뭐, 개새기요.
어, 개새끼요.
알아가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철구인 줄.
알아가세요?
에, 마세요. 지랄하지 마세요.
저 따라하지 마세요.
아, 이 새끼 왜.
저 따라하지 말아요.
어, 어, 다치세요.
저 철구예요.
저기, 다치세요.
저 철구예요. 저 진짜 철구거든요.
다치세요. 아, 그러세요. <laughs>
씨발 새끼 뭐한 새끼야 이거. 아 개또라이 새끼.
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뿌잉뿌잉. 뭐, 이래요? 뭐, 그래요?
두 팀이세요.
아, 모르, 모르겠어요.
두 팀 있다, 두 팀 있다.
제가 모르겠어요.
어, 집중해라, 집중해라. 두 팀 있다.
모르겠다요.
모르겠어요.
저 배가 좋아나 못해. 그래도 돼요.
어, 진짜 비슷하다.
뭐, 그, 새끼.
소리 하나도 안 비슷한데.
아, 비슷함.
전혀 안 비슷한데.
뭐, 개새끼.
아니, 비슷함.
그,
다치세요. 게임 집중 안 돼요.
알겠어요. 알겠어.
어. 아, 근데 진짜 <laughs> 시끄러워, 씨.
다치세요.
알겠어요.
발소리 안 들려요. 알아서 한번 계세요.
알겠어요.
똥 못 주웠어.
오, 오, 좋아. 살리세요, 살리세요. 제가, 제가 의무할게요.
새끼 왜 나 안 잡고 갔지?
어디야?
발소리, 어머 좀, 어머 좀.
어?
요 근처 어머 좀.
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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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. 그래.
여기 있어요.
아, 여기 있었는데. 내가 그래.
씨발, 안 보여.
기다렸어요. 제가 살려, 제가 죽였어요.
발견, 발견.
제가 죽여버렸어요.
아, 씨발, 열 발밖에 안 나가. 브이에스 브이에스.
다들 다 모이세요.
개피.
다들 모이세요. 제가 캐리할게요. 다들 모이세요.
아, 발.
자, 구상 먹으세요. 피 없는 새끼. 자, 구상. 어, 너무 다 죽었다. 자, 이거 먹었대요.
아, 진짜 비슷하다.
제가,
<laughs>
뭐, 그, 저,
잠시만, 저 진짜 철구가.
아니다.
저 철구, 철구 편이에요.
소리 내기도 힘들겠다.
아, 나 좆됐다요.
내 말이.
아,
어딘데, 어딘데, 어딘데.
철구,
어, 저, 저,
철구 어딘데?
어디냐고.
저, 어, 저 바로 앞에 뭐, 어, 저 어디죠? 엔더블유 방향이에요.
철구가 몇 번이야?
일 번.
일 번? 그러면 저쪽 가야 되잖아.
아, 철구 혼자 가지 마. 이 새끼 씨, 철구 따라다니는 진짜 철구 따라다녀.
어우, 개쓰레기야. 이렇게 됐어요.
철구, 철구 삼십오.
지랄하지 마세요. 안 떴어요.
죽였어요, 개쓰레기.
아니, 철구 삼십오 키랑.
오, 죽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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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.
얼른 와보세요.
아, 부스스, 씨.
얼른 와, 와보.
야, 어디, 어디. 방향, 방향 쪽, 방향 쪽.
저기, 그, 저기 개피, 개피예요, 개피예요. 저 새끼, 제가 후루다, 예!
어디, 방향, 방향.
와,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
컨테이너 안에 있나?
너는 앞쪽으로 들어가세요.
오케이.
저 뒤쪽으로 들어갈게요. 다 우리 가요.
아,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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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바닥이 되게 비슷하다.
바로 그거 같아요. 딱 그래. 아,
기절, 친구 올 때까지 기다려라. 잠시만, 잠시만.
아니, 죽였다니까요? 이거 내, 이거 내 거예요.
한 명 더 어디?
어딘데?
아니, 한 명 더 어딘데?
아니, 죽였다니까요?
아니,
근데 그거래요.
어, 발소리.
어때요? 어가보리, 아르브라브아이언.
아, 오 탄. 아, 개 시끄럽네.
아, 크버, 커버, 커버라게라.
아, 조용히 좀.
아, 죄송해요. 그 철구 부인 노담이던데요.
그리고 부인? 아, 지혜, 지혜.
그는 완전 김치라고 소문하던데요.
어. 임시 봤다고.
왜 예쁘잖아.
어, 됐다.
아니, 왜 그래? <coughs>
봐봐.
에이아이.
안, 쓰, 안 쓰던 목소리 들으니까 저러는 거 아니야, 지금.
뭐라고요?
아우, 오, 와, 왜?
어디, 어딘데?
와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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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.
어딘데? 어디, 어디?
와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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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야, 간다, 간다, 간다.
와, 조져버렸다.
빼간다, 빼간다. 야, 야, 철구 지켜라, 철구 지켜라.
아니, 죽여다니까요?
철구 지켜라.
죽여다니까요? 죽여다니까요?
다 잡았나?
죽였다니까요? 죽였다니까요?
다 잡은 것 같은데. 아, 오 탄.
한 스쿼드 내렸잖아.
철구 잘한대? 야, 철구 잘한다.
어, 감사드, 감사드려요.
철구 원래 잘함.
별풍선 쏴줄게.
<laughs>
감사드려요. 우리 가가요?
근데 진짜 철구예요? 아니죠?
저 철구 팬이라니까요.
형이라.
똑같다니까.
철구 왜 방송 안 해요?
아니다, 목소리 좀
아니, 혓바닥이 똑같다니까.
아, 감사드려요.
<laughs> 혓바닥 똑같다니까. 혓바닥 굴림이.
다 이쪽으로 오세요.
연구 많이 했겠지.
차 타고 바로 let's go 해버릴게요.
뭐야, 이제 똑같다니까. 나 태워주세요, 태워주세요.
자, 따라오세요. 자, 저 새끼 버리게요. 꺼지세요.
다 버린다고? 다 버린다고?
꺼지세요. 네, 꺼지세요.
별 들고 있네.
아, 죄송해요. 어, 오토바이 와요. 아, 죽였어요.
아, 뭐하냐?
어,
어, 나 살아있다. 오, 나 살아있다. 나 살아있다.
어, 죽였어요.
아, 이게 죽었네.
오, 야.
어,
왜 이렇게 뭐, 어떻게 죽은 거예요?
어, 나 살아있어.
모르겠어요. 그냥 쳐, 쳐받고 뒤졌어요.
이거 뭐야? 이 누구야? <laughs>
뭐죠?
어, 나 살아있어.
그 시, 시체 파밍할 거 어디 갔어?
와우, 와우, 기모디.
어? 아니, 여기 사람 있는데 파밍 안 됨.
아,
아, 그 날라갔을 텐데, 그거?
와.
안 기모디 어디지? 시체 어디지? 디바 가라 보게요.
<laughs> 안 힘든가?
이게 뭐인데?
아, 기모리 너무나 좋아요. 아크고 자기는
말해보면 안 돼요?
저거 리플, 리플레이 저장해놔야지.
아개모리 하루나 하루로 좋아요. 라라라라 기모리 너무나 좋아요. 아크고 자기는 아기모리 아기모리 아르무라 아르무로 좋아요.
나.
라 와, 어, 자, 어, 자, 아, 김어디, 김어디, 아, 아, 김어디, 어, 김어디, 김, 아, 김어디, 어, 김어디, 김어디,
아,
아,
김어디.
아, 아, 개 시끄러워. <laughs>
왜 문 열린 거 아니야?
아, 여기 있어 보세요.
열렸잖아, 우리.
있어 보세요. 저 핵이거든요. 저 새끼 다 타고 올게요.
아니.
자, 차 와요, 차 와요.
네.
이백오십오 방향.
나봐, 나봐.
어디서 쏜 거야?
발견.
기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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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. 나무 뒤에.
다 컷. 다 따라오세요. 다 따라오세요.
아까 가자.
저 파밍 갈 거예요.
야, 이 새끼 진짜 애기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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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애기냐?
어?
저 핵이에요.
<laughs> 진짜 애기야? 역시 새끼.
핵이가 뭐야?
아, 진짜 애기야.
핵, 핵.
저 여기 있어요.
핵 다, 다 죽은.
조심하세요.
어느 쪽에 있어?
바로 앞에 능선. 능선 앞에 있어요. 조심하세요. 기다렸어요. 두명 기다렸어요. 나무 뒤.
뭐가?
무시하세요. 다 컷, 다 컷했어요. 와우, 그 머리.
아, 자, 씨.
어, 차, 차, 차.
앞이에요. 세웠어요. 여기 집.
가자.
아, 개피예요. 개피예요. 다 들어가, 다구리예요. 다구리. 집에 있어요. 조심하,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자, 같이 가요. 제가 딱 그게 핵이에요. 저만 믿으세요.
아니, 여기 집 안에 살아. 내 앞에, 내 앞에.
자, 다 따라오세요.
집 앞쪽에.
저거 저렇게 핵, 핵, 핵이라고 부르는
그쪽에 사람.
아, 다 따라오세요!
한명 컷. 와,
야, 이 개새끼들아! 적당히 못해야지, 존만한 새끼들이!
아, 씨발. 좀 다 들어오라고, 씨발. 좀 제발. 아, 백이 개가네.
차.
아. 걔 병신 새끼, 이거 뭐하냐?
핵이 아니야. 내가 철구다 이 개쓰레기 같은 새끼야. 조만한 새끼야. 좆도 아닌 새끼야 씨발.
와, 철구다.
진짜 철구다.
진짜 철구였어.
맞지?
오빠, 진짜 철구를 했잖아. <laughs>
아, 내가 왔다 혀가 똑같다고.
어, 진짜요? 형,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? 형님.
나갔다. 아, 똑같지 않나, 진짜.
야, 철구 맞다, 씨발. <laughs> 철구야. 와. 예, 씨발, 잠시만. 아, 이거 진짜 철구다. 레전드다, 레전드. 와, 잠시만. 야, 아프리카 방송 켜봐. 야,
와, 다 베린이었네. 와.